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박서진님 소식입니다. 오늘 방송에서 박서진님의 솔로 무대가 미리 공개되었는데요. 에녹님 원곡 불타는 남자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동안의 모습과는 백팔십 다른 남성미 가득한 무대에 모두 놀라게 되는데요. 원곡자 역시 이를 바라보며 흐뭇한 모습이었습니다. 박서진님, 불타는 남자 무대를 감상하시겠습니다.
당신을 알아 출렁거리는 난 뜨거운 남자야. 불타는 태양 푸른 바다같이 드넓은 가슴에 당신을 위해 모든 걸 해줄 불타는 남자야.
잘 어울린다.
당신은 아무것도 하지마, 내가 전부 해줄게. 이제 전부 다 내가 그댈 위해 해줄게요. 당신의 고운 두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기 싫어.
과 귀가 즐거웠던 톱텐구 여름축제 최종 우승팀은 바로
하루 톱텐쇼와 함께 추억 속으로 떠나볼까요? 몸을 다해 달려나가는 불타는 남자지. 그대는 나에게 꽃바람, 내 마음 흔들어 놓은 꽃바람.
잘생긴 남자,
얘들아, 많이 기다렸지? 우리는 에프
아,
매너 게임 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보다 더 뜨거워진다고요?
말이 돼요?
어느새 바닷바람 시원하게 불어오잖아.
오늘 식탄부가 모두 다 먹어치워버리겠습니다.
꽉 찬 남자 구십구 점 구, 사랑도 구십구 점 구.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일사 톱텐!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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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하루 톱텐쇼와 함께
추억 속으로 떠나볼까요?
과 귀가 즐거웠던 톱텐구 여름축제 최종 우승팀은 바로